세계적인 자동차 브랜드와의 새로운 차량 콜라보, 일부 전술 아이템의 귀환, 그리고 드래곤 섬으로의 여행! 이 모든 것이 포함된 업데이트 삼십 점 일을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스페셜 람보르기니 차량 스킨과 아이템이 배틀그라운드에 등장합니다. 한정된 기간 동안 멋진 새로운 차량 스킨 세 종과 다양한 람보르기니 테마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콜라보 차량 스킨들은 깜짝 놀랄만한 새로운 기능이 있으니 콜라보레이션 특별 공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다음으로 일부 전술 아이템들이 다시 등장합니다. 전술 가방, 응급처치 장비, 그리고 올인원 수리키트가 다시 돌아오며 장착 시 주무기 슬롯 또는 보조무기 슬롯을 차지하게 됩니다. 새로운 전술 장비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여러분들이 열광했던 전설적인 게임 모드가 다시 돌아옵니다. 자, <clears throat> 잠시만요. <clears throat>
드래곤의 섬으로 돌아가 마법과 혼돈의 세계를 다시 한번 구원하세요. 독특한 판타지 클래스를 선택하고 스킬을 강화해 크리스탈을 수집하며 최후의 파티로 남아야 합니다. 강력한 바바리안으로서 치명적인 일격을 퍼부으며 독수리의 눈을 가진 레인저로 멀리서 적을 요격하고 신비로운 마력을 가진 마법사로서 온 세상을 불태우며 정의로운 팔라딘으로 동료들을 치유하세요. 여러분의 여정을 돕기 위해 에란겔 띵마와 드래곤 왜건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존 차량보다 느리지만 당신의 승리의 여정과 함께할 것입니다.
판타지 배틀로얄 모드는 피씨 플랫폼에서는 칠월 이십사일부터 팔월 칠일까지, 콘솔에서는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십사일까지 아케이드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는 게임 편의성과 성능 개선, 맵버그 수정 등도 포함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패치노트를 확인하세요. 업데이트된 전술 장비를 챙기고 람보르기니에 올라타서 드래곤의 섬으로 떠나보아요. 그럼 배틀그라운드에서 만나요. 안녕!